창세기 1장 14절에서 19절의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하늘의 궁창에 광명체들이 있어 낮과 밤을 나뉘게 하고 그것들로 징조와 계절과 날과 해를 이루게 하라. 또 광명체들이 하늘의 궁창에 있어 땅을 비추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두 큰 광명체를 만드사 큰 광명체로 낮을 주관하게 하시고 작은 광명체로 밤을 주관하게 하시며 또 별들을 만드시고 하나님이 그것들을 하늘의 궁창에 두어 땅을 비추게 하시며 낮과 밤을 주관하게 하시고 빛과 어둠을 나누게 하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넷째 날이니라. 하나님께서 창조의 넷째 날에 창조하신 것은 해와 달과 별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창조의 넷째 날에 대한 설명에 한 가지 없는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바로 해, 달, 별이라는 이름이 없습니다. 대신 해, 달이라는 큰 광명체, 작은 광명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별이라는 이름은 물론 나오기는 하지만 별을 언급하는 부분도 잘 보면 마치 별은 그냥 부수적인 창조물인 것처럼 말씀하십니다. 그냥 또 별들을 만드시고 해서 뭔가 이 별은 큰 광명체, 작은 광명체에 귀속된 존재인 것처럼 표현하고 또 어떤 역할을 맡았다는 표현도 나오지 않습니다. 마치 별은 아무 역할이 없는 것처럼 왜 있는지 언급이 없는 거죠. 이런 넷째 날에 대한 이 창조의 이야기는 마치 해와 달과 별을 뭔가 따돌리고 소외시키려는 듯한 느낌까지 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왜 창조의 넷째 날의 피조물인 해, 달, 별을 이런 방식으로 조금 하대하시는 것처럼, 물론 그런 건 아니지만 이런 방식으로 설명하시는 걸까? 그 이유는 그것을 읽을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과 바로 오늘 성경을 읽고 있는 우리들을 위해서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430년 동안 산 곳이 애굽이었습니다. 애굽은 해와 달과 별, 바다와 강과 독사와 가축들을 우상으로 섬겼고 주술사들이 주술을 행하며 별을 보고 점을 치는 점성술이 아주 당연하고 또 가득하던 곳이었습니다.
먼저 애굽의 최고신은 태양신인 라입니다. 애굽 사람들은 애굽이 태양신 라에 의해서 세워진 나라라고 믿었고, 파라오, 바로는 태양신 라의 후손으로 신적인 존재라고, 신적인 위엄을 지닌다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애굽에서 해는 우상숭배의 최고 자리에 있었던 그런 존재였죠. 또 달은 여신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달이 커졌다 작아졌다 없어졌다 나타났다 하는 모습을 보면서 달을 인간의 운명과 연관지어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달을 운명의 여신 이렇게 생각했다고 합니다. 수많은 별들을 보면서는 각각의 별들이 모든 사람들을 나타내고 그 별이 인간의 운명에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내 별이 떨어지면 나도 죽는다, 이런 식의 생각을 했습니다. 이런 배경 속에서 나오는 것이 별을 보고 운명을 점치는 점성술, 별자리 점, 요즘에도 유행하는 그런 겁니다. 심지어 파라오들은 자신들을 북극성과 일치하는 존재라고 생각해서 죽으면 북극성에 간다라고 생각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파라오가 죽으면 미라로 만든 후에 그 파라오의 눈이 위치하는 곳에 북극성이 보이도록 이렇게 시체를 놓았다고 하죠. 이렇게 당시의 사람들은 이런 하늘의 변화, 해달별의 움직임, 달의 변화 같은 것을 보면서 신을 생각했습니다. 해를 보면서는 태양신, 달을 보면서는 운명의 조화가 있다고 생각했고, 별 하나하나의 그 모습과 운행에 자신들의 운명이 결정된다고 믿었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런 곳에서 430년을 살았으니 영향을 받지 않았다면 그게 더 이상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도 일월성신, 해달별을 우상으로 섬기는 게 이상한 일이 아니었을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러면 그런 상황에서 살다가 애굽에서 탈출한, 애굽에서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어떤 말씀을 하고 싶으시겠습니까? 너희들이 숭배하던, 애굽의 사람들이 섬기던 그 해는 아무것도 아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창조하신 피조물에 불과하다 라고 말씀하고 싶으실 겁니다. 그래서 당시의 신의 이름이기도 했던 해, 달이라는 이름 대신에 큰 광명체, 작은 광명체라는 표현을 사용하셔서 해와 달은 신이 아니다라고 선언하시는 겁니다. 또 별은 아무 역할도 없는 듯이 표현하셔서 별을 보며 운명을 점치던 점성술도 아무것도 아니라고 선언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창조의 넷째 날의 말씀은 해와 달과 별이 운명도 아니고 신도 아님을, 절대적인 존재가 될 수 없음을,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피조물에 불과함을 분명하게 나타내기 위해서 기록하시는 겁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하늘의 광명체들을 만드신 것을 알리시고는 그것들로 징조와 계절과 날과 해를 이루게 하라라고 하셔서 그 역할까지 정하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창세기 1장 14절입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하늘의 궁창에 광명체들이 있어 낮과 밤을 나뉘게 하고 그것들로 징조와 계절과 날과 해를 이루게 하라. 계절과 날과 해는 금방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해달별의 그 운행으로 계절과 날과 해가 정해지고 있으니까요. 그런데 징조는 뭘까? 징조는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이 징조를 운명으로 생각합니다. 해와 달과 별의 움직임과 변화를 통해서 뭔가 이미 정해진 운명을 볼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아까 말씀드린 점성술이 바로 이런 생각에서 나오는 거죠. 그래서 모든 운명이 정해져 있고 그 운명의 어떤 사인, 징조가 해와 달과 별의 움직임과 변화를 통해 나타난다고 하는 겁니다. 사람들이 왜 이런 것들에 현혹되고 또 이런 것을 믿느냐? 그 이유는 삶이 불확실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두렵거든요. 인간의 능력으로 이해할 수 없고 판단할 수 없을 때 운명을 믿습니다. 두려움을 극복할 수 없을 때 운명이라고, 다 운에 달려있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오늘은 이리저리해서 일진이 좋았다. 오늘은 이러저러해서 일진이 나빴다. 막 그러면 소금도 뿌리고 막 그러는 겁니다. 다들 그래서 아침마다 오늘의 운세를 보는 것 같습니다. 유튜브나 또 인터넷 매체를 보면 운세를 알려주는 사람들이 왜 이렇게 많으나 모르겠어요. 제가 아는 방송 작가가 한 사람이 있는데, 이제 새로운 프로그램을 기획하면 그래서 이제 뭐 파일럿이나 이런 걸 만들어 놓고 PD들이 제일 먼저 하는 일이 있는데 바로 유명한 점집을 찾아가는 거랍니다. 거기가 그 프로그램이 뜰지 안 뜰지 기가 막히게 맞춘다고 합니다. 그래서 PD들은 꼭 프로그램을 시작할 때 그곳을 가서 복채를 많이 내고 물어본다고 해요. 저한테 와서 헌금 많이 내고 물어보면 가르쳐 줄 텐데 <laughs> 재밌으면 뜨고 재미없으면 망한다. <laughs> 뭐 당연한 걸. 사람들은 하루의 일과뿐만 아니라 아주 중요한 큰일을 결정하기 위해서 이렇게 운명을 찾습니다. 불확실하기 때문에 그렇고 두려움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은 징조 때문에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운명에 휘둘리지 않습니다. 하늘의 징조를 보며 날씨의 변화와에 대한 어떤 규칙을 발견합니다. 저녁에 노을이 붉게 물들면 다음 날이 많이 덥답니다. 태양이 떠오르는 위치가 바뀌면서 밤낮의 길이가 변합니다. 개미가 움직이기 시작하면 비가 오는 겁니다. 이런 것이 징조입니다.
그래서 비가 올 것 같으면 그에 필요한 대비를 하고 가뭄이 올 것 같으면 그에 필요한 대비를 하는 겁니다. 어떻게 자연 만물을 보며 두려워하고 운명을 찾지 않고 그런 것들을 발견할 수 있느냐? 하나님을 알면 됩니다. 해, 달, 별이 징조를 나타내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런 역할을 맡기셨기 때문이고, 해, 달, 별에게 그런 역할을 맡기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아버지라는 것을 우리가 믿거든요. 그래서 요한복음 4장 18절을 보면 사랑 안에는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어 쫓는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참된 자유를 누리게 하고 두려움을 내쫓는다는 겁니다. 그 사랑을 알면 두렵지 않다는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 그런 변화들을 보고 운명의 의미를 찾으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자연을 보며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피조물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신 법칙들을 발견하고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로 놀라운 발견들을 하는 겁니다. 해군의 장교였던 매슈 폰테인 모리라는 사람이 있는데 시편 8편 8절에 공중의 새와 바다 물고기와 바닷길에 다니는 것이다 라는 말씀을 보고 바다에 길이 있다고 라는 생각을 하게 되면서 항해학의 아버지가 불리게 되었다고 합니다. 실제로 바다에 길이 있다고 하죠. 또 어떤 사람은 바람의 무게를 하나님이 정하셨다, 물의 분량을 정하셨다라는 욥기 28장 25절의 말씀을 보고 바람의 무게가 있다, 이 말은 공기의 무게가 있다는 말 아닌가라고 하면서 그걸 연구해서 공기의 무게가 있다는 걸 증명해낸 사람입니다. 또 파스테르라는 사람, 유명한 사람이죠. 미생물이 저절로 생긴다고 생각했는데 성경의 창조와 모순된다. 저절로 생기는 건 불가능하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미생물이 저절로 생기는 게 아니다라는 것을 증명하면서 또 그 과정을 통해서 예방접종 같은 그런 것을 통해서 질병을 막을 수 있다는 걸 밝혀내기도 했던 겁니다. 성경에서 많은 아이디어를 얻고 발견하고 하나님께서 창조의 질서를 정하셨다는 기초 아래에서 그런 것들을 볼 수 있었던 거죠. 하지만 세상은 우연에 목숨을 겁니다. 그래서 복권이 그렇게 잘 팔리나 봅니다. 사회가 불안하면 복권 판매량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난다고 합니다. 사람들이 우연에 기대서 재수 좋으면 대박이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들은 운을 따르지 않습니다. 우연이나 재수 좋은 것에 기대어 살지 않습니다. 안 좋은 일을 당해도 재수 없다 이걸로 끝나지 않습니다. 그 안에서 하나님의 섭리하심을 찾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일을 통해 이루실 일이 무엇일지 기대할 수 있습니다. 어려움을 당해도 그 안에 하나님의 뜻이 있을 것을 기대하고 소망할 수 있습니다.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살피신다는 사실을, 우리를 인도하시고 보호하신다는 사실을 신뢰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마음 가는 대로 운에 따라서 사는 사람들이 아니라 믿음이 가는 대로 사는 사람들입니다. 될 대로 되라며 사는 인생이 아니라 우리 삶을 책임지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사는 인생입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면서 오늘도 하나님께 기대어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